네, 안녕하세요. 감자수산, 감자수산에서 어, 수입산 대게가 다음 대게부터는 이제 오른다고 해서 많이 받아놨습니다. 좀 오버해서 받아놨다가 어, 십오 일째 지금 안 팔린 대게를 땡처리 하는데요. 어, 이 지금 이거 오만 원에 팔던 거를 삼만 오천 원에 땡처리 합니다. 땡처리 하는데 어, 지금 이거 살 수율이 얼만큼 남는지 저도 궁금합니다. 얼만큼 남아있는지 지금 확인할 건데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예, 영상 한번 확인하러 가시죠. 십오 일 동안 수족관에 있던 대게가 살이 얼만큼 있는지 함께 확인하러 가시죠. 삼만 오천 원 땡처리에 지금 땡처리 다 팝니다. 열아홉 마리 땡처리 합니다 해가지고 지금 막 나가기 시작한 거예요. 근데 십오 일이 됐어도 전혀 문제가 없어요. 제가 어제 맛을 봤는데요. 제가 그럼 다시 맛을 한번 볼게요. 보여드릴게요. 십오 일이 지나도 전혀 상관없다는 거. 서울권, 경기권 모든 러시아 대게는 이 동해항으로 들어옵니다. 동해항으로 들어와서 이제 서울로, 충청도로, 전라도로 막 다 가요. 가면 거기 가면 거기서는 뭐 한 한 달 내내 이제 수족관에 넣어놓고 팔아 드시거든요. 팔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십오 일 됐어도 전혀 하자가 있는 건 아니에요. 그렇다고 땡처리 하는 이유는 이제 내일 또 이제 물건 새로 좀 받아와야 되기 때문에 내일이나 조만간 물건을 또 받아올 거예요. 수족관 청소를 싹 하고 지금 비워놨거든요. 근데 이제 십오 일 된 우리 수족관에 십오 일 있었던 이 대게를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맛을 보면서 여러분들한테 증명을 해 보겠습니다. 지금 저 다리 떨어진 거 한, 다리 떨어, 다리 떨어진 거 한 마리가 있어요. 그걸 제가 갖고 와서 제 먹는 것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제 갔다 올게요. 예, 하나 들고 왔습니다. 이거는 여기 다리가 이렇게 떨어졌어요. 여기 다리가. 어제 제가 이거 옮기다가 다리 그냥 하나 여기 좀 까매지길래 뭐지 하고 해서 그 보다가 부러졌는데 다리가 하나 떨어져서 제가 먹겠습니다. 이거는 이건 판매할 수가 없어요. 저는 항상 A급 대게만 취급하고 있습니다. 이걸 같이 삶기 위해서 우선은 이불 따고 잠시 기절을 시켜 놓겠습니다. 잠시 기절을 하고 나면 이다가 다시 넣을게요. 이거 넣게 되면은 이 공기를 통하는 상태에서 이걸 한 이거 환풍기를 틀어야 되거든요. 이걸 지금 틀면 이 공기 순환이 안 되기 때문에 이게 안 빠져나가요. 모터만 잉 돌기 때문에 모터가 고장 나거든요. 저 문을 열어야 됩니다. 근데 저 문을 여는 순간 바깥에서는 뜨거운 온도가 아, 막 들어와요. 지금 그러, 그러면 에어컨도 꺼야 되고 저 문 열고 저도 이제 땀 흘릴 준비를 해야 됩니다. 와, 근데 진짜 더워요. 밖에는 어떻게 해놨냐면요.
예, 이렇게 지금 해놨습니다. 우리 게들이 십오 일 됐지만 지금 이렇게 아주 시, 싱싱하게 살아있어요. 지금 이게 영상 지금 사 도에 물을 맞춰놓고 있어요. 삼 점 팔 도, 사 도 이 정도 왔다 갔다 하고 있고, 엄청나게 뜨거워요. 이 해가 직선으로 이렇게 찌, 쪼기 때문에 상당히 뜨겁습니다. 하, 이건 이제 빨리 요거 땡처리를 하고 한 팔월 일일부터 다시 새로운 대게를 받아들일 거예요. 받아들이면서 또 장사를 시작해야죠. 자, 이제 작업을 시작할게요. 와, 씨, 이거 열어야 돼. 열고 똥파리도 못 들어오게끔 문을 닫고, 그 다음에 에어컨을 끄고 불을 켜겠습니다. 이래서 끌어올리면 이걸 넣을게요. 그 다음에 환풍기 켜고. 아, 더워. 뜨겁다. 와, 덥다 진짜. 막 온도가 막. 이것들이 기절을 금방 합니다. 주둥이 안 따면요 기절을 안 해요. 되게 늦게 해요. 야, 야, 죽은 척 하지 마. 너 방금 들어갔잖아 임마. 너 살아있는 것 같은데. 야, 이게 이제 입 벌린 거야. <laughs> 이건 아직 기절 아직 안 했어. 제가 증명해내겠습니다. 이게 십오 일 돼도 아무렇지도 않아요. 앞으로 한 십 일 정도만 넘어가면 땡처리 할 거니까, 할 거니까요. 감자수산 밴드 한번 잘 이용해 주세요. 감자수산 밴드에 땡처리 올라갑니다. 네, 조금 전에 이걸 넣었어요. 이렇게 아주 이쁘죠? 네. 네, 이십오 분. 이십오 분이 다 돼가지고 알람이 울리고요. 불을 끄겠습니다. 아, 뜨거라. <laughs> 이러고 딱 십 분을 뜸을 들입니다. 십 분을 뜸 들이고 빼겠습니다. 아우, 더워. 이거 끄고 이제 에어컨 틀겠습니다. <laughs> 아, 더워, 더워. 아, 더워. 이거 틀고 이걸 닫겠습니다. 이야, 그 순간 삼십오 도가 돼버렸어. 와, 와. 그래서 수족관, 이 수족관하고 저 뒤에 수족관 두 개를 돌리니까 한 달 전기요금이 사십오만 원 나왔습니다. <laughs> 이 조그만 가게에서 전기요금이 사십오만 원 나오니까 한전에 전화 왔더라고요. 아, 그래서 수족관 두 개 돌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이러고 제가 꺼놨는데. <laughs> 이거는 이제 조만간 게가 들어올 때 다시 물을 받아서 게를 받겠습니다. 청소 싹 하고 나니까 어설프게 또 물 받기가 싫더라고요.
네, 이제 칠 분 후에 그 수족관에서 십오 일 있었던 거 맛을 보겠습니다. 아이고, 시간이 다 됐습니다. 저 한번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한 마리 제가 먹어볼게요. 먹어보겠습니다. 살이 얼마나 있나 확인해 보겠습니다. 와, 근데 사이즈는 아직 큽니다. 아직까지 딱 하나에 딱 들어오네 이렇게. 어우, 살이 기가 막히게 있습니다. 음, 음. 아, 안 짜고 맛있습니다. 이렇게 또 해산물을 먹을 수 있는 명분을 만들어서 하나 먹네요. 와, 아, 맛있게 잘, 맛있습니다. 맛있어. 어. 살이 칠십 퍼센트 이상은 있습니다. 지금 십오 일 됐는데 수족관에 넣은 지 처음에는 정말 이게 살이 안 빠질 정도로 꽉 차 있었어요. 이렇게 해서 당기면 살이 안 빠졌어요. 여기 꽉 끼어갖고요. 지금은 쏙 빠지는데 처음에는 거의 구십 퍼센트, 백 퍼센트 있었고요. 지금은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있다고 생각합니다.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이상, 팔십 퍼센트는 보장. 음, 맛있어요, 맛있어. 어, 어, 맛있어. 음, 이제 왕발을 한번 보면 알겠지. 음, 그냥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딱 있네요. 보름 지난 거 삼만 오천 원에 지금 판매하고 있습니다. 근데 살아있는 활대게 이렇지 않아요. 삼만 오천 원에 어떻게 먹어요? 살도 부드럽고 연하고. 어. 이런 건 아주 자연산 대게, 자연산이잖아요. 자연산. 이거는 양식이 안 되는 거예요. 뭐 사료 먹고 큰 것들이 아닙니다. 옛날에 우리 할아버지 집에 가면은 그런 게 있었어요. 옛날에 닭들 있잖아요. 흑, 돼지, 흑, 돼지들, 닭들. 돼지들 풀어놓고 키우기 때문에 뱀도 막 잡아먹고 그렇게 컸던 돼지들이고, 닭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막 사람들이 못 먹는 독초, 풀, 뭐 애, 벌레들, 곤충을 잡아먹어서 큰 것들이 닭인데, 그렇게 그런 걸 먹어서 근육이 되고 살이 된 거를 우리가 푹 고아 먹었을 때 정말 우리 몸에 약이 되는 거 아니겠어요? 지금처럼 사료 먹고 큰 닭들, 그 뭐 고아 먹는다고 하는 그냥 닭 먹은 거지. 그 약을 먹었다, 몸보신 이런 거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요런 거는 정말 자연에서 어, 이것저것 다 잡아먹은 거예요. 지들이 살기 위해서 어, 이것저것 다 잡아먹은 것들이니까 이런 것들이야 진짜 영양가 아닐까. 이 살 속에는 많은, 음, 많은 것들을 잡아먹어서 나온 영양분이 다 공급되어 있지, 축적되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항상 해봐요. 근데 맞잖아요, 이론적으로. 어, 맛있네. 어, 게는 언제나 봐도 맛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에어컨 바람 딱 쐬면서 이렇게 먹으면 얼마나 맛있어요. 왜 안 시켜 드십니까? 아, 맛있다. 음. 야, 이렇게 말을 하면서 먹어도 이거 십 분도 안 돼가 한 마리 그냥 뚝딱 해먹냐. 와, 역시 게는 술하고 같이 먹어야 돼. 한 잔 마시면서 막 먹어야 오래가지. 이건 뭐 금방 먹네. 아우, 맛있습니다. 혼자 먹어도 맛있는 우리 대게. 맛있다. 음.
음. 야, 이거 벌써 다 먹었어 벌써? 야, 내장 봐요, 내장. 이봐요, 물기가 쏙 빠진 내장 얼마나 맛있습니까 이게. 바닷물이잖아요 원래. 물이 막 소금물. 음, 와, 음. <laughs> 최고 최고. 와, 이봐요, 살은 꽉 차 있어요. 아유, 이거 최고죠. 이렇게 쏙. 어, 이봐, 와. 음. 아우, 클리어. 음. 제가 먹어본 바, 음, 정말 적재적소에 삼만 오천 원 땡처리 잘한 것 같습니다. 이거 오만 원에 팔면 요거도 맛있을 수 있어요. 근데 살이 정말 칠십 퍼센트 이상은 있어요. 그러니까 삼만 오천 원 정도의 퀄리티 하는 게는 맞으니까 드시면 됩니다. 근데 횟집 가면 이거 다 오만 원, 칠만 원씩 하는 거예요. 살이 빠져도 그 가격입니다. 네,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 더운 날에 에어컨 바람 앞에서 게 먹어보세요. 진짜 맛있습니다.